어머, 어떡해. 얘는 꽃이 이제 필라 그런다, 가령아. <gasps> 여기 가령아 꽃이 다 하얀색이네. 하얀 꽃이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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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어.
탔다, 탔다.
어머, 가령아, 이 동그라미 꽃은 뭐야?
어디?
꽃이, 꽃이 동글동글해 구슬 같아.
응.
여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앉아도 돼요?
꽃이, 응, 앉아도 돼.
왜 동글동글?
꽃이 봐봐. 구슬 같아, 동글동글.
응? 여기 동글동글이에요?
신기하게 생겼다.
나도 처음 봐.
<laughs> 가령이도 처음 봐?
그거 봐봐. 꽃이 살짝 염소처럼 생겼어.
그러게. 이거 봐봐. 엄청 조그만하다, 얘는.
얘는 조금 살짝 이렇게 나.
어. 너무 조그만하게 생겼네? 이거 봐봐, 가령아.
이거, 이거 봐봐 또.
어, 얘는 꽃이 엄청 크다.
얘는 얘 얘는 또 봐봐 초록색이네.
어. 어, 그러게? 그러고 안 폈어. 어, 가령아, 이거 봐봐. 엄청 큰 꽃이 아래 있네?
음,
맞아, 맞아.
차가워요.
이게 뭐야?
괜찮네.
아이스크림. 너무 땀이 삐질삐질 흘려서 아이스크림 먹는 거예요?
땀이 삐질삐질 흘려서.
응.
어? 또 깨물었어? 또 깨물었어? 살살 먹어.
가시는 거야?
자,
아, 진짜 12시 30분까지야?
어.
짧다. 되게 짧다. 밥 시간이.
가령이 마지막 배 아파. 다 먹으면. 알았지? 끝.